친구들, 온라인 예배를 주님께 드리기 전에 꼭 확인해야 되는 몇 가지 사항을 함께 살펴봐요. 첫 번째, 예배 시간 전에 미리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두 번째, 단정한 옷을 입고 바른 자세로 예배드려요. 세 번째, 찬양을 열심히 따라하고 헌금은 미리 준비해 주세요. 네 번째, 예배 중에 옆 사람과 말을 하거나 돌아다니지 않아요. 이 시간 유아교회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맡겨주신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책임을 다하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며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이 부르실 때 대답하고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 위해서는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여서 하나님 뜻대로 사는 귀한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 책임을 지키도다. 여호수아 이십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사랑의 말을 하고 내 입술로 내 입술로 슬픈 마음 위로하리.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주님의 사랑 가지고 주님의 마음 담아서 아름답고 예쁜 말을 해요. 사랑과 축복을 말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아침에 감사, 저녁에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주중에 감사, 주말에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봄, 여름 감사, 가을, 겨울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어릴 때 감사,
어른 돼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내게 있는 아주 작은 것도 다 주님이 주신 소중한 선물.
내가 하는 아주 작은 일도 다 주님께서 보시네.
날 빚으시려 이 세상 기쁨 슬픔 모두 다 주시었네.
십자가의 죽음 또 그의 부활 다 나를 위한 것이니. 감사 감사 감사해요. 기쁠 때 감사, 슬플 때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감사 감사 감사해요. 기쁠 때 감사, 슬플 때도 감사. 감사 감사 감사해요. 언제나 감사 감사해요. 똑딱똑딱 기다려요. 다시 오실 예수님. 꾹꾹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릴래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예수 예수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콩닥콩닥 기다려요. 예수님께 칭찬받아요.
예수님은 성경 속에 약속 도장 쾅쾅. 우리들은 마음속에 믿음 도장 꾹꾹. 너와 날 세상의 기적 너와 난 말씀의 증인 이 세상 바꾸기 위해 주께서 부르셨네. 말씀의 큰 능력 있어 작은 내가 큰 세상 바꾸어가요. 말씀의 큰 능력 있어 작은 손으로 큰 꿈 이루어가요. 너와 난 세상의 기적, 너와 난 말씀의 증인 이 세상 바꾸기 위해 주께서 부르셨네. 너와 난 세상의 기적, 너와 난 말씀의 증인 이 세상 바꾸기 위해 주께서 부르셨네. 말씀의 큰 능력 있어 작은 내가 큰 세상 바꾸어가요. 말씀의 큰 능력 있어 작은 손으로 큰 꿈 이루어가요. 너와 난 세상의 기적, 너와 난 말씀의 증인 이 세상 바꾸기 위해 주께서 부르셨네. 너와 난 세상의 기적, 너와 난 말씀의 증인 이 세상 바꾸기 위해 주께서 부르셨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귀한 자녀 삼아주시고 예배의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예수님을 따르며 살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귀한 사랑과 구원을 선물 받은 자녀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 아멘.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이야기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천국과 지옥에 대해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발견해 볼까요? 옛날에 한 부자가 있었어요. 부자는 값진 옷을 입고 날마다 잔치를 열며 마음껏 먹고 마시고 즐기며 호화스럽게 살았어요. 그런데 그 집 대문 앞에는 나사로라는 부스럼 투성이의 거지가 있었어요. 거지 나사로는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주린 배를 채우려 하였어요. 그러자 개들이 다가와서 나사로의 몸에 헌 곳을 핥았어요. 어느 날 거지가 죽게 되었고 천사들의 인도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어요. 그리고 부자도 죽어 땅에 묻혔어요. 부자가 뜨거운 지옥불에서 고통을 당하는 중에 쳐다보니 멀리 아브라함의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가 보였어요. 환하게 웃고 있는 나사로는 너무나 평안해 보였어요. 부자가 아브라함을 향해 큰 소리로 부르짖었어요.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사로를 보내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다가 내 혀를 시원하게 해주십시오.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너무 괴로워 죽을 지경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대답하였어요. 생각해보아라. 너는 살아있을 때 좋은 것을 마음껏 누렸고 나사로는 온갖 괴로움만 겪었다. 하지만 지금 나사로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거기서 고통을 받고 있다. 이뿐 아니라 우리와 너희 사이에는 큰 구렁이 가로놓여 있어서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 싶은 사람도 건너갈 수 없고 거기서도 우리에게 건너올 수 없도록 되어 있다.
그러자 부자는 애원하며 말했어요. 제발 부탁입니다. 그렇다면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주세요. 저의 형제가 다섯인데 나사로를 보내 그들에게 경고하여 내 형제들만이라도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해주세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들에게 모세와 예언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으면 될 것이다 하고 말하였어요. 그때 부자가 아브라함이여, 그렇지 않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가면 그들이 회개할 것입니다 하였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들이 모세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비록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 해도 그들이 믿지 않을 것이다 하고 말하였어요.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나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를 보면 어떤 인생이 성공한 인생일까요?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한 인생의 성공이에요. 값비싼 옷과 보석으로 자신을 가꾸던 부자는 복받은 사람이고 거지 나사로는 고난 중에서 사는 사람인 줄 알았지만 진짜 고난은 예수님을 알지 못해 지옥 가는 것임을 깨닫는 여러분 되길 바래요. 이 세상에서 누리는 부귀 영화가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지금은 비록 부족해 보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래요. 부자도 거지도 죽음을 피할 수 없어요. 영원할 것 같던 인생에 죽음이 찾아왔어요. 죽음은 부자도 거지 나사로도 피할 수 없었어요. 돈과 명예가 있다 해서 오래 살고 가난하고 굶주린다 해서 빨리 죽는 것이 아니에요. 그때는 오직 하나님께서만 아시지요. 우리가 스스로 결정할 수 없으며 단지 우리의 역할은 하루하루를 하나님 안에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이지요.
죽음 이후에는 심판, 천국과 지옥이 있어요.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죽은 것은 같았으나 그 결말은 이 땅에 있을 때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예수님은 나사로와 부자 이야기를 통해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천국으로 반드시 가야 하며 지옥은 절대로 가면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고 계시지요. 부자의 모습을 통해서 지옥이 얼마나 끔찍한 곳인지 조금은 알 수 있어요. 온 몸을 태우는 뜨거운 불길과 고통 중인 이곳에서 믿지 않는 형제들의 모습을 지켜만 봐야 하는 그 괴로움은 어마어마하지요. 더 무서운 것은 천국과 지옥 사이는 가로막혀 절대 갈 수 없으며 지옥에서의 고통이 끝이 없다는 것이에요. 영원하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천국에는 믿음의 조상들이 우리를 반겨줄 것이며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지요. 고통과 슬픔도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원히 평안을 누릴 수 있어요. 내 주위 사람에게도 전도해야 해요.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어야 함을 배웠어요. 그리고 내가 그렇게 살기 원한다면 사랑하는 내 주위 사람에게도 전도해야 해요. 고통받는 곳에 우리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을 보내면 안 되겠지요? 사명감을 가지고 나아가 전하는 여러분 되길 바래요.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 보도록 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사는 것이 진정한 성공한 인생임을 배웠습니다. 또한 나뿐만 아니라 힘써 전도하게 해주시고 모두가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보내는 약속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선생님들 함께 읽겠습니다. 책임감을 가지고 살겠어요.
어린이들 함께 고백합니다. 매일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